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. 이번엔 MBC 무한도전팀이 미국 배우 잭 블랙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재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월 9일 오늘 오전 미국 배우 잭 블랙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잭 블랙과 무한도전, 유재석, 박명수, 정준하, 하하, 양세형 씨가 함께 둘러앉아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진으로 인증을 했네요. 지난해 1월 잭 블랙이 한국에 방문해 무한도전 예능학교 스쿨 오브 락을 촬영한 인연이 있었지요. 지난 6일 미드 도전기를 그릴 새로운 특집을 촬영하기 위해 미국으로 떠난 무한도전팀과 잭 블랙이 마침내 재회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. 과연 이들의 만남이 무한도전에서 어떻게 그려질지 궁금하고 기대되네요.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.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